이철입니다. 오늘은 중국의 해상 핵 발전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중국과 미국이 탄소 중화에 나서고 있는 것은 여러분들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미국이 트럼프 행정부 시절에는 이러한 탄소 중화에 매우 소극적이었지만 지금의 바이든 행정부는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중국은 이미 시진핑 주석이 탄소 중화 관련해서 일정표까지 이미 천명한 그런 상태입니다. 지구상 어느 나라보다도 탄소 배출이 많은 중국이 어떻게 탄소 중화를 이루겠다고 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제가 중국 정부의 정책을 이리저리 살펴보고 있으면 이번에 시진핑 주석이 얘기한 탄소 중화는 아무래도 그냥 구두선으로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진지하게 정말 추진을 할 것 같습니다. 그 본질적인 목적은 잘 알 수 없지만 제 생각엔 아마도 지구 전체 탄소량 배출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중국이기 때문에 이 탄소 중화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계속 탄소 배출량이 증가할 경우에는 결국은 그것이 중국의 산업 발전을 저해하는 요소로, 옥죄오는 요소로 작용할 것을 우려해서 미리 미연에 방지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만 궁금한 것은 미국도 탄소 중화를 하기 힘들어하고 유럽의 선진국가들도 이 탄소 중화 정책을 수행하는 것을 굉장히 힘들어하는데 중국이 어떻게 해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중국이 금년부터 실시하는 십사 차 오 개년 계획을 보면 탄소 중화 관련해서도 여러 가지 전략과 또 프로젝트가 결정이 됐습니다. 큰 줄기로 말씀드리면 비화석 에너지로 전환해 나간다는 것이 그 첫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환해 나가는 속도가 빠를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중간에 과도적으로 원자력을 사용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탄소 배출도 줄이면서 에너지 비용도 함께 절감을 하려면 사실 원자력밖에는 다른 대안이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체르노빌 사건이라든가 후쿠시마 원전 사태에서 보듯이 원자력 발전소의 안전이 백 퍼센트 담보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혹시라도 발생할 수 있는 원자력의 안전 문제가 이슈가 될 것이고, 또 폐기물의 처리, 그리고 그 처리 비용의 문제도 골칫거리죠. 그래서 중국이 들고 나온 여러 가지 해결책 중에 하나가 해상 핵 발전 계획입니다. 즉 바다 위에 원자력 발전소를 세워서 운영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위치도 발해만 쪽이 가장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중국의 해상 원전 계획은 우리가 당연히 좀 알아야 될, 그리고 관심을 기울여야 될 일이죠. 중국 입장에서는 가장 내해에 해당이 되는 발해만 위주로 설치를 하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만일의 경우 발해만에서 원자력 발전소가 사고가 나는 경우에는 그 방사능 물질과 오염은 모두 우리가 사는 한반도 쪽으로 오게 돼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중국의 원전 계획에 관심을 안 가질래야 안 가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들어보셨는지 모르지만 저는 해변에 원자력 발전소를 짓는다는 얘기 많이 들었지만 이렇게 중국의 계획처럼 바다 위에 떠다니는 그런 원자력 발전소를 짓는다는 이야기는 사실 처음 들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인터넷을 서핑을 하면서 그 내용을 찾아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이 바다 위에 부유식으로 되어 있는 원자력 발전소는 이미 현실이더군요. 지역이나 환경에 따라서 전력 규모나 전력 지원하는 방식이 여러 등급이 있을 수 있다고 하고, 이런 해상 원전에 사용되는 원자로는 대개 핵잠수함이나 쇄빙선에서 사용되는 그런 소형 원자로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뭐 소형 원자로라고 해도 최소한 이천만 달러 이상의 가격이 된다고 하네요. 통상 이런 원자로는 십이 년마다 핵 연료를 교체를 하고 수명은 대략 사십에서 오십 년, 그래야 아이에이이에이의 비확산 조약 엔피티 요구에 부합한다고 합니다. 러시아의 핵잠수함 원자로 제작사인 오케이비엠에서 제작한 소형 원자로 케이엘티 사십 씨 원자로의 경우에는 그거 하나가 오만 명의 전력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해상 원전을 건설해서 운영한 사례가 미국에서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에 미국에서 당시 파나마 운하 쪽에서 전력이 부족했었기 때문에 미군에게 마틴 마리엘타라는 회사가 이런 소형 원자로를 이 차 대전 때 만들어진 프리덤호라는 배 위에 설치를 해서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천구백칠십오 년까지 이렇게 전력을 공급한 일이 있다고 합니다. 그 후 천구백칠십이 년에 미국의 플로리다의 원자력 발전소를 지으려고 했던 웨스팅하우스가 부지 선정에 난항을 겪으면서 차라리 대형 바지선 위에 원자력 발전소를 만들고 미 동부 대서양 연안 지역을 따라서 이렇게 떠다니면서 연안 마을에 전력을 제공하는 이런 원자력 발전소 방안을 구상을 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부의 승인이 계속 지연되고 또 투자가 줄어들면서 않았다고 하네요. 이런 해상에 만들어지는 원자력 발전소는 만들어지는 원자력 발전소가 전력을 수요지까지 보내는 방법을 보면 러시아가 좋은 사례가 될 것 같습니다. 러시아는 세계 최초로 이천십구 년에 해상 원자력 발전 유니트를 실용화를 했습니다. 원계획은 이천십칠 년에 완성이었다고 하는데요. 이 년 늦어진 거죠. 커다란 바지선 위에, 축구장만한 바지선 위에 두 개의 원자로를 실어가지고 이 바지선을 필요로 하는 수요지 근처에 부두로 보내서 정박을 시키고 여기서 고압선을 통해서 공급을 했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바지선 위에 있는 원자로는 매 십 년에서 십이 년마다 정규적인 유지보수 검사를 하고 수명이 다하면 퇴역시키고 발전기는 새로 교체해서 사용하고 바지선도 낡으면 새로 교체해서 사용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순환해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이 러시아의 해상 원자력 발전소는 인구 이십만 명의 도시에 충분한 전력을 공급할 수 있고 원자로 수명에 따라서 십이 년 주기로 운영된다고 합니다. 중국이 추진한다는 이 해상 원자력 발전소는 공상과학소설 이야기가 아니라 이미 미국도 한번 만들어서 사용을 한 적이 있고 러시아는 최근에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상 핵발전을 고려하는 가장 큰 이유는 경제성이죠. 중국의 경우 발해만에서 석유를 채굴하고 있죠. 이 석유 채굴에 필요한 전력을 공급하는데 지금은 디젤 발전을 해서 공급하고 있다고 합니다. 킬로와트아워당 이 위안의 돈이 든다고 하고요. 이것을 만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해상 원자력을 이용할 경우에 발전 단가는 절반 일 위안 이하의 가격, 약 영 점 구 위안 정도로 해결이 된다고 합니다. 게다가 발전만 하는 게 아니라 같이 부산물로 나오는 열이 있고 또 물이 있고 또 전기가 나오기 때문에 이러한 종합적인 에너지를 그대로 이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유리하다고 합니다. 지금처럼 미국과 서방의 전략적 억제가 가해지고 있고 경제가 분리될지 모르는 상황에서는 더 중요한 의미가 있죠. 중동으로부터 제공되는 에너지가 줄어들 경우에 자체적으로 에너지를 해결해야 되는 데다가 군사적으로 필요한 경우에는 남중국해까지 이 원자력 발전소를 끌고 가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하이난이나 타이완을 맛보고 있는 부젠성같이 군사적으로 대규모 집결이 일어나는 그런 기지 같은 곳에 대량의 전력을 공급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군사 전략적인 필요가 있을 때 탄력적으로 이동해가면서 이용할 수가 있는 것이죠. 게다가 바다 위에 원전을 짓는 경우에는 땅 위에 원전을 짓는 것보다 건설비도 훨씬 저렴하거니와 땅 위에 짓는 것처럼 뭐 지진의 가능성이라든가 지질이 어떠냐라든가 주민의 밀도가 어느 정도 되느냐든가 이런 환경 요소의 영향을 받지 않고 선택할 수 있죠. 그리고 육상의 원자력 발전소는 해당 지점에 따라서 환경에 맞춰서 설계를 해야 되는데 바다는 다 똑같은 바다죠. 이러한 그 해상 부유형 원자력 발전소는 표준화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이 요즘 군함을 만두 빚듯이 찍어내고 있지 않습니까? 똑같이 해상 원전도 동일 규격으로 대량 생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주 차이나 스타일이죠. 아무튼 이런 방식을 도입하게 되면 생산 과정이 간소화되고 사용 방식도 표준화되고 구축 시간도 단축이 되고 투자 비용도 절감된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누구나가 알고 있듯이 원전의 가장 큰 문제는 그 안전성이죠. 그리고 해상이라는 그런 입지 조건을 생각한다면 안전에 대한 우려는 더욱 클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꼭 무슨 원자력 발전소가 문제가 생기지 않더라도 원자력 발전을 위해서 냉각을 시켜야 되는데 대량의 뜨거운 물이 방출되게 되죠. 그렇게 되면 생태 환경, 생물 군락 측면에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렇게 원자력 발전은 대량의 폐열을 주위 환경으로 배출할 수 있기 때문에 바다로 배출되는 것도 문제지만 대기 중으로 배출되는 열 오염도 큰 문제가 된다고 합니다. 미국의 플로리다주 비스켄베이에 있는 원자력 발전소는 따뜻한 물을 배수를 했는데 인근 지역 수온을 섭씨 팔 도 증가시켜서 반경 일 점 오 킬로미터 해역의 모든 생물이 소실됐다고 합니다. 따라서 방사능도 방사능이지만 해상 원전의 온 배수 이런 것들이 다시 환경평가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안 되겠죠. 발해의 경우는 중국의 해양활동이 가장 밀집되어 있는 가장 밀도가 높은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군사적으로는 바다로부터 베이징 쪽으로 들어오는 입구를 막는 지역이기도 하죠. 그리고 형상이 반폐쇄형 내해죠. 그래서 해양 생태계 입장에서 보면 상당히 폐쇄적인 바다이기 때문에 물 교환 주기가 길고 자정 능력이 약해서 환경 변화에 대단히 취약한 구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일 여기에서 원자력 발전소들이 뜨거운 물을 자꾸 배출하는 경우에는 상당한 환경에 영향을 줄 것이라는 지적들을 전문가들이 하고 있습니다. 서방의 전문가뿐만 아니라 중국의 검색 엔진인 바이두를 찾아보면 바이두에서도 이 환경 리스크에 대해서 조목조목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밑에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바이두에서 환경조사가 필요하다고 역설을 하고 있는데 이 환경조사를 제대로 했는지 안 했는지 그 결과가 무엇인지는 알 수가 없지만 아무튼 금년에 시작되는 십사 차 오 개년 계획에서 원자력 발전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서남부 수력발전 건설을 서두르고 안전하고 안정적으로 바다 연안의 핵발전소 건설을 추진하며 다기능 클린 에너지 기지를 여러 개 건설하고 비화석 에너지가 총 에너지 소비량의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다다르게 한다. 중국에서 사용하고 있는 에너지 구성 비율을 보면 비화석 에너지 중에 의외로 수력발전 비중이 가장 큽니다. 아마 산샤댐의 영향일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바이허탄 댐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칠월 일일 중국 공산당 백 주년을 기념해서 그날부터 발전을 시작할 계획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바이허탄 댐이 전 세계 최대 발전량을 가지는 그런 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 정부는 이제 장강에 산샤가 생기고 바이허탄이 생기기 때문에 더 이상 장강 쪽으로는 대규모 수리 토목 건설은 없을 계획입니다. 비화석 에너지 중에서 수력 발전은 바이허탄 댐을 제외하면 당분간 증가하지 않을 것이고 풍력 발전이나 태양광 발전, 그 중에서도 태양광 발전 위주로 투자가 계속 진행이 되겠지만 그 비중의 증가 속도는 낮을 것입니다. 그래서 정민광 원장 같은 사람은 앞으로는 소형 원자로가 발전 방향이다. 해상 원자력 발전 플랫폼은 해안선이 긴 중국에 대해서는 시장 전망이 밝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선박중공업 그룹의 주한사업부 총공정사도 발해의 환경 조건을 충족시키는 그렇게 floating, 떠다니는 방식의 원자력 발전, 한 발 더 나가서 잠수가 가능한 방식의 원자력 발전, 이 두 가지 방식의 플랫폼의 설계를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미 수년 전부터 중국 광허그룹에서 이러한 원자로의 제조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십사 차 오 개년 계획에 있는 구체적인 프로젝트 내용을 보면 핵발전소로서 화룽 일 호, 그리고 고허 일 호, 그리고 여러 가지 관련된 기술과 함께 중국의 연안에 세 개의 원전을 건설할 것이라고 했죠. 그러면서 모듈 방식의 소형화, 육십만 킬로와트급 해상 부유식 원전의 현대화를 추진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명시를 했으니 중국이 이번 십사 차 오 개년 계획 내에 부유식 원자력 발전소를 건설하는 것은 기정사실인 것입니다. 이러한 해상 원전은 전력망이 도달하기 어렵고 사람도 별로 안 살고 이런 데에서는 적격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남극, 북극 이런 데가 요즘은 뭐 가스도 나오고 석유도 나온다고 해서 에너지 개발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 데는 아마 이런 해상 부유형 원자력 발전소를 세워도 괜찮을 수도 있겠죠. 또는 구조적으로 이러한 핵발전이 어울리는 곳으로 중동 같은 곳을 들을 수 있겠습니다. 국토의 대부분이 사막이거나 황무지인 경우, 그리고 절대적으로 수자원이 부족한 국가들이 많죠. 그런 경우에는 이런 소형 부유식 원자력 발전소가 전력도 공급하고 담수와 열도 같이 공급을 하는 그런 종합적인 기능이 매우 귀중할 것 같습니다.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서해 아닙니까? 러시아나 중국이야 걱정할 거 없다고 얘기를 하지만 중국이 이렇게 저벅저벅 해상 원자력을 개발해 나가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불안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적어도 저는 그렇습니다. 바다를 떠다니는 메이드 인 차이나 원자력 발전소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게다가 남중국해를 고려해서 뭐 잠수가 가능한 핵발전소까지 구상을 하고 있는 이런 배경을 생각해보면 자칫 서해에서 미중이 충돌을 하거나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오폭이라도 발생을 하게 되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가능성이 있죠. 그러니 우리가 이 중국의 해상 부유형 원자력 발전소를 좀 관심을 가지고 들여다봐야 하는 것이 아닐까요? 우리 관계기관에서는 당연히 관심을 가지고 들여다보고 있겠죠. 저는 외지에 살고 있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꼭 그렇기를 바라고, 만약 그렇지 않다면 우리 모두 좀 주의를 기울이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